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뚝딱 만드는 술안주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파 한 개 다 쓸 건데요. 양파 한 개는 얇지 않게 채 썰어 주시고요. 청양고추 한 개도 잘게 잘라주세요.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 이분의 일 개도 잘게 잘라주겠습니다. 마늘은 많이 넣을수록 좋은데요. 저는 일곱 개 정도 준비했고요. 얇지 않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깻잎 일곱 장 준비했고 꼭지를 제거해 주시고 돌돌 말아서 썰어주겠습니다. 뭉치지 않게 손으로 잘 풀어주겠습니다. 재료 준비 다 끝났고요. 팬에 기름 두르고 잡채용 고기 준비했고요. 소금 뿌려주시고 후추 뿌려서 한번 볶아주겠습니다. 고기는 집에 있는 아무 고기나 상관없어요. 고기가 다 볶아졌으면 재료들을 넣어주고요. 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 굴소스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마늘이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신 다음에 깻잎을 넣겠습니다. 깻잎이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통깨 뿌려주시면 십 분 안에 끝나는 초간단 맛있는 술안주 완성입니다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